안녕하세요. 라이크성형외과 이용원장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갑자기 다쳤을 경우에, 아, 갑자기 소독해야 될 일이 생길 경우에 병원은 문 닫았고, 아, 이거 응급실 가기 좀 애매하고 이런 상황 다들 있으시죠? 살짝 칼날을 베었다거나 살짝 어디 찍혔다거나 살짝 요만큼 뜯겨나가는데 응급실 갈 수는 없잖아요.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소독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. 아이, 설마 물로 씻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저도 집에 소독약이 항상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저야 항상 병원에 소독약이 있으니까. 저도 집에서 필요하면 물로 씻어요. 정말 수돗물로. 수돗물로 이렇게 씻고 그냥 조그만 테이프 하나 붙이고 말아요. 근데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시중에서 많은 분들에게 소독약 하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거 크게 한 두세 가지만 말씀드려볼까요? 첫 번째, 요오드, 빨간 약, 포비돈 다 같은 얘기죠? 우리 빨간 약이에요. 일단은 저는 집에서 빨간 약 쓰는 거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요. 왜냐? 빨간 약은 세균 없애는 효과가 굉장히 좋긴 하지만 우리가 집에서 간단히 다친 상처에서 그런 상처가 별로 없어요. 갑자기 상처 났는데 여기 막 세균이 갑자기 무럭무럭 증식한다? 그럴 리 없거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아스팔트, 흙에 이게 갈렸던 간에 소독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뭐냐? 이물질 제거예요. 조그만 모래, 아스팔트 긁을 때 검은게 타르 조각 있는 것들, 이런 이물질을 제거하는 게 백 배, 천 배 중요하지, 이거 이물질 그대로 있고 모래 같은 거 껴있는데 그 상태에서 소독약 바르면서 위안을 삼는 거 전혀 도움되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수돗물 말씀드린 게, 수돗물 쫙 쓰면 수압 얼마나 세요 요즘. 쫙 하면은 이물질 같은 거 많은 그런 상처는 무조건 수돗물 깨끗이 씻어도 돼요. 아, 수돗물 깨끗하지 않으니까 걱정 마세요. 그 어떤 것보다 깨끗해요. 생리식염수로 굳이 닦을 필요 없어요. 그래서 요오드 포비돈 용액을 쓰는 거는 정말 정말 국한돼서 쓰셔도 되고 사실 거의 필요가 없어요. 의료진들이 뭐 염증 가능성이 있거나 고름이 나거나 이런 상처 아니면은 거의 쓸 필요 없고, 또 하나 이거는 발라놓고 주변이 이렇게 노란색이 묻어있는 상태로 그냥 놔두면은 주변이 너무 간지럽고 막 쪼그라들고 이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주변을 깨끗하게 또 나중에 닦아주는 게 중요하고, 바른 것만으로 바르고 바로 그냥 닦아내면은 소독 효과 전혀 없어요. 이건 발라놓고도 이 분 정도를 기다려서 말려야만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집에 요오드 있으면 그냥 버리셔도 돼요. 필요 없어요. 또 하나 많이들 갖고 계신 거, 과산화수소수. 어, 이거 비주얼적인 임팩트가 굉장하죠. 특히 피났는데 과산화수소 뿌리면 어떻게 되죠? 보글보글보글 올라오면서 뭔가 막, 아, 뭔가 소독되고 막 세균 다 죽는 느낌 들죠. 하지만 추천드리지 않아요. 정상 조직까지도 손상을 많이 일으키기도 하고요. 과산화수소까지 그렇게 쓸만한 상처는 별로 없어요. 그럼 이 보글보글 이 세균 죽는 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. 과산화수소수가 피랑 서로 반응해가지고 거기서 기체가 나오는 것 뿐이에요. 세균 죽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과산화수소 쓰지 말라고 말씀드려요.
이거 말고 요즘은 이제 복합제 성분으로 약국 가면은 투명한 물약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차라리 그런 건 괜찮아요. 근데 그런 걸 일부러 뭐 굳이 사 쓰시기 번거로울 정도라면은 집에서 수돗물 닦아도 충분하다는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주변을 청결하게 해서 이물질 없는 상태를 만들어주고, 피부가 이렇게 잘려서 벌어졌다? 그럼 다시 어떻게든 잘 오므려서 원상태로 이렇게 복구를 해놓은 상태에서 대일밴드를 붙여주면 돼요. 그렇게 소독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의 인식에 소독약으로 잡혀있는 포비돈, 뭐 요오드 용액 이런 것과 과산화수소수, 알코올 이런 것들은 이제 집에 있는 상비약 통해서 버리셔도 좋으니, 그리고 저도 그렇게 한다는 거를 믿어주시고, 앞으로는 물이나 아니면은 조금 더 더 깨끗해야겠다 그럼 생리식염수 정도로 간단히 소독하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또 일상에 도움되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